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수면의 질을 높이는 5가지 실천법 알려드립니다. 하루를 아무리 열심히 보내도 잠이 오지 않거나 자도 자도 피곤하다면 그건 수면 환경이 제대로 세팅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래 5가지 방법을 하나씩 차근차근 실천해보세요. 조금씩 여러분의 수면의 질이 올라갈 것입니다. 첫째, 규칙적인 수면 루틴 만들기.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체력에 맞는 수면 시간을 정해서 그 수면 시간이 확보될 수 있도록 취침 시간을 설정하세요. 낮잠의 경우 짧은 낮잠은 괜찮지만 되도록 30분을 넘기지 않는 게 좋습니다. 특히 수면 패턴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주말이 중요합니다. 주말에 늦잠을 자면 생체 리듬이 깨어지므로 가능하면 평일 패턴을 크게 벗어나지 않도록 유의해주세요. 둘째, 침실을 수면 전용 공간으로 만들기. 침대는 오로지 수면을 위한 공간으로 만드세요. 침대에서 공부, 영상 시청, 식사 등을 하면 뇌가 침대를 각성 공간으로 인식합니다. 침실은 잠만 자는 곳으로 뇌에 각인시켜야 합니다. 셋째, 온도와 습도 맞추기. 쾌적한 수면 온도는 18도에서 20도, 습도는 40에서 60%입니다. 여름엔 선풍기나 에어컨 바람을 직접 맞지 말고 반사시키고 겨울엔 가습기를 침대 머리맡이 아닌 발 쪽에 두는 게 좋아요. 넷째, 조명 조절로 뇌를 안정시키기. 밝은 조명은 뇌를 활동 모드로 착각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잠들기 1시간 전에는 노란빛, 낮은 조도로 바꿔보세요. 시중에 많은 무드등이 있습니다. 무드등 중에서 음성인식 무드등도 있는데 스위치에 손대지 않아도 불빛 조금만 낮춰줘 한마디로 쉽게 조명 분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다섯째, 자기 전 전자기기 멀리하기. 휴대폰의 블루라이트는 수면 호르몬 분비를 방해합니다. 잠들기 최소 30분 전에는 폰을 손 닿지 않는 거리에 두세요. 그 시간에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명상을 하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침대에서 휴대폰을 보다 잠드는 건 정말 최악입니다. 혼자만의 의지로 휴대폰을 통제할 수 없다면 휴대폰 감옥 같은 제품을 이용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옛말에 잠이 보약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비싼 수면 보조제 대신 누구나 할 수 있는 습관들로 당신의 피곤한 하루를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만의 수면 습관 노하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